예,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칠일입니다. 음, 좀 전에 그 영남일보의 기자분하고 통화를 좀 했어요. 어, 이제 분노 범죄, 분노에 의한 방화를 하는데, assault killing, 그러니까 이제 일종의 권위살인 같은 거를 설명해 주고, 다중살인 이런 것도 설명해 주고, 뭐, 아, 또 저의 의무죠. 이런 것들을 설명도 해주면서 좋은 기사가 나올 수 있게끔. 그걸 제대로 반영할지 안 할지는 기자의 양심인 거고, 어, 제가 이제 가장 핵심적으로 했던 거는 가해자의 서사를 부여하지 마라. 그러니까, 음, 제가 뭐 이제, 이제 누가 진짜 범인인가의 핵심적인 주제 중에 하나도, 어, 가해자한테 서사를 부여하는, 그 뭐 늘 말씀드린 것처럼 연쇄살인범을 쫓고 프로파일러든 누구든, 어, 지가 되게 열심히 잘했다는 걸 강조하기 위해서 연쇄살인범들의 악마성 이런 것들을 과도하게, 실제로 그런지도 객관적으로 평가받지도 않고 순전히 지, 지들의 어떤 개인적인 판단, 과학적이지도 않은 판단 하에서, 그래서 이제 소위 말하는 사이코패스 연쇄살인범의 신화가 만들어지고, 그런 신화 속에서 다시 또, 어, 소위 프로파일러 같은 사람들의 영웅담이 만들어지는, 이게 악순환이 반복되는. 근데 실제로 프로파일러랍시고 나와보니까 능력도 없어. 하지도 못해. 이게 뭔지도 몰라. 똥오줌도 못 가려. 그게 미국에서 벌어졌던 일입니다. 실제로 어, 어떻게 우연, 우연치 않게 연쇄살인범을 잡게 됐어. 자기가 잡은 것도 아니죠. 어, 잡히게 됐어. 그런 과정에서 몇 가지 이제 그 뭐 지극히 당연하신 말씀을 분석이랍시고 내놓고, 그러니까, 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왜 그러냐. 당연하게도 양들의 침묵이라든가 이런데, 멋있는 그림의 베네딕트 컴버배치 같은 프로파일러, 아니면 뭐 여러분 많이 보시는 뭐 상당히 그 잘생긴 배우들에 의한 그 프로파일러 연기들, 그러니까 그만한 미디어라든가 이런 데서 소구력이 있어, 진짜. 그러니까 좀 약간 찌질하고 그지 같은, 어, 사건 전개 말고 상당히 그, 그 이 뛰어난 아니면 명석한 프로파일러라는 게 실제로 그런 많지 않습니다. 없, 없거나 사실 있지도 않습니다. 있어도 사실 꼭 그렇지 않습니다. 그건 결국은 뭐냐, 그렇게 되려면, 어, 매우, 어, 샤프하고 소시오패스적인 사이코패스, 뭐 이런 테드 번디 뭐 몇, 몇 놈 갖다 놓은, 아니면 그 이상 아주 잔혹한 악마로서의 유영철, 뭐 정남규, 강호순 뭐 이런, 사실은 실제로 그런지도 모르고 되게 찌질한 놈들인데, 그러니까 연쇄살인범을 과도하게 악마화하는, 과도하게 존재를 부각시켜서 그들한테 서사를 부여해서 뭐 학대를 당했다는 둥, 뭐 아니면 뭘 했다는 둥, 어? 사실 뭐 그들이 뭐 각사 뭘 공부했다는 둥, 뭔가 뭐 그냥 이 같지도 않은 소리 떠들어대고, 실제로는 그들이 그런지를 객관적으로 검증도 받지도 않았고, 그런 식의 경찰 백서라든가 아니면 이런 보고서들을 지들만 아는 대로 써놓고 제삼자들에 의해서 확인받지도 않은, 객관적으로 연구되지도 않은, 그러니까 실제로 그런지도 몰라. 실제로 프로파일러는 애들도 능력도 없어. 근데 과도하게 부풀려졌어. 그러니까 실제로 현장에서 연쇄살인범 아니면 살인범 잡은 애들은 뭐야, 우리가 잡았는데 저 새끼가 왜 저래? 아니면 우리가 우리가 개고생했는데 프로파일러 랍시고 무슨 분석 몇 줄 올리고 뭐 같지도 않은 지당하신 말씀 해놓고 뭐야 저 새끼는? 이런 안 좋은 상황이 벌어지는 거지. 이게 우리나라 상황일 수도 있고, 미국의 초기에 프로파일러들이 망가지게 된, 지금 프로파일링이나 프로파일러가 침체하게 된 근본적인 이유이기도 합니다. 개나 소나 프로파일러, 프로파일링이라고 해서 과학화되지 않은 상태에서 하다 보니까 뭐가 이상하니까 한참 그게 써, 쓰여지다 보니까 나중에 에이씨, 그렇게 그런 프로파일링을 나도 할 수 있네, 이런 식으로 돼갖고 그냥 다 사기꾼으로 몰리고 뭐 이런 형태들. 결국 그것은 재현윤리를 어떻게 이 과학화시키고 객관화시키느냐의 문제. 그건 제가 기획회의의 기사에서 충분히 썼고, 특히 이제 가해자의 사연이 드러나는 순간 불편해졌다라고 하는 우리 오마이뉴스의 김형욱 기자님이 쓰신 신작 영화 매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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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스라고 하는, 내가 이제 매스 말하자면 이게 다중이란 뜻이죠. 이게 아마 다중, mass murder 같은 다중살인 같은 그런 의미이기도 하고 집단 심리를 얘기하기도 하는 이중적 삼중적 의미일 것 같습니다. 이게 부산국제영화제 플래시 포워드 관객상, 그리고 전 세계에 여러 가지 상도 많이 받았는데 영화는 잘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김형욱 기자님의 문제의식과 저는 거의 비슷한 게, 총기 난사 사건의 가해자, 피해자 혹은 범인죄의 피해자와 가해자의 부모들 네 명을 얘기를 통해서, 가해자와 피해자의 얘기를 통해서 뭔가 이 서로 간의 소통을 통해서 뭔가를 한다, 이런 생각을 하지만은 결국은 피해자는 아무런 이유도 없이 그 자리에 있었다는 것으로 살해당했어요. 가해자는 어떤 이유가 있겠죠. 자신이 분노를 했던, 자신이 뭐 어쨌든 뭔가 이, 이걸 했던, 그죠? 그렇지만 중요한 것은 그들한테 목소리를 주게 되면 정작 필요한 사회적 맥락이라든가 아니면 여러 가지 이 상황적인 맥락에 대한 설명보다는 가해자한테 그냥 마이크만 주는 거예요. 걔가 어떻게 어렸을 때 어떻게 살았고 뭐 이런, 우리가 그걸 알아야 됩니까? 알아야 되는 부분이 있겠죠. 사건의 전체 맥락 속에서 일부는. 그렇지만 그걸 모두 알 필요는 없어요. 그 목소리를 주고 포션을 주는 순간 피해자의 포션은 줄어드는 겁니다. 사회의 포션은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는 그 화면에, 그 상황에 당연히 백이 담겨야 되기 때문에 이건 제로섬입니다. 이게 커지면 이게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상황 하에서 이런 영화가 분명히 의미는 있지만은 문제는 그 의미만 있는 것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결국은 근본적으로 가해자한테 서사를 부여하고 범죄의 본질보다는 재미, 그리고 가해자한테 또 이유가 있겠죠. 아니, 이유 없는 범죄가 어디 있습니까? 다 이유가 있지. 문제는 그 이유를 어떤 맥락에서 부, 부여하고 부각하고 의미를 주느냐가 중요한 거죠. 그런 형태로 의미를 주게 되면, 영화적 형태로 의미를 주면 그냥 영웅 서사까지는 아니라 하더라도 가해자의 서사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이른바 넌픽션, 픽션류들은 굉장히 자극적이고 불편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어, 이 일종의 대중의 심리를 자극하는 것은, 그래 가해자가 뭐가 이유가 있겠지, 응? 가해자한테 얘기를 끌어내야지 재미도 있고, 그렇죠? 그러니까 넷플릭스라든가 어떤 오티티 같은 데에서 어, 넌픽션류를 이렇게 해서 돈벌이를 하는 것이 이유가 되겠고, 결국 그래서 우리나라의 네임코트 킬러, 넷플릭스 애들이 네임코트 킬러 유영철 사건을 함으로써 결국은 돈벌이를 하게 되는 이유. 다양한 방식으로 논, 논픽션이 그들의 입맛에 맞게끔 거짓은 아니라 하더라도 상당 부분 포션이 바뀌어서 비중이 높아지면 결국은 가해자한테 서사를 부여할 수밖에 없는 상황. 중요한 것은 그러면 피해자, 사회는 어디가, 사회는 어디 가느냐? 피해자는 어디 가고 사회는 어디 가느냐? 이런 문제가 되는 거예요. 세상에 가해자밖에 없어져. 이런 상태. 이런 어떤 컨텐츠를 만든 사람들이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부분인데, 결국은 영화는 잘 만들었지만 문제는 그로 인해서 범죄의 본질이라든가 아니면 상황 전개라든가 피해자의 얘기는 상당히 묻힐 수밖에 없는, 사회의 어떤 정의는 사라져버리는 이런 것들.
이게 이제 제가 아까 머니투데이 기자 아니면 아까 영남일보 기자하고도 얘기한 것도 맥락이 같습니다. 언론은 그만큼 정교해야 된다. 그럴 능력도 있고 그래야만 한다. 왜냐하면 그만큼의 권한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론을 주도할 수 있겠고, 누구한테 권력을 줄 수도 있고 누구한테 권력을 뺏을 수도 있고, 이게 상당히 중요하다는 부분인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요번에 누가 진짜 범인인가에 어, 유영철 사건 관련된 논란도 분명히 쓸 겁니다. 그리고 초기 프로파일러들과 프로파일링이 망간 이유에 대해 쓰고, 지금 왜 프로파일러가 이런 취급받는가에 대한 쓰고, 그리고 우리의 사건 기록 위에 공개되지 않고 개구리 소년 사건이 이렇게 엉망으로 되겠는가에 대한 얘기들, 어떤 자들이 그 사건을 통해서 권력을 얻고 상대적으로 그렇게 되면서 사람들은 정의로운 한국 사회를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누군가는 그로 인해서 권력을 얻는, 어, 그리고 이제 일반 상식처럼 어, 왜 경찰을 공격을 해? 경찰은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 경찰을 공격하는 거 아닙니다. 그걸 이용해서 자신의 사적 이익을 추구하는 자들, 그게 정보경찰이든 아니면 정치경찰이든 그런 폭로가 필요한 부분인 거죠. 거기에 프로파일러들이라고 예외가 될 수 없습니다. 강한 비판을 받아야 됩니다. 어, 사건을 부풀리고 사이코패스 뭐 연쇄범 실제로 그런지 어떤지 대놓고 논쟁을 한번 해보죠. 자료를 갖다 놓고 연쇄강간범도 진짜 이게 연쇄강간 맞아? 실제로 이게 에, 아동 성범죄가 맞아? 우연한 기회에 된 거 아니야? 이런 것들을 다 확인을 해야 됩니다. 어쨌든 아, 다시 말씀드리면 가해자한테 서사를 부여하지 마라. 그래야 정의가 온다. 또 하나, 가해자의 사과는 돈으로 해라. 아, 요거는 저도 예전에는 알고 있었습니다만 저 엠장기에게 오창석 시사평론가가 아, 술 마시면서 한 얘기인데, 아, 어떤 제가 딴 데서 들은 것 같은데 이렇게 대놓고 들었기 때문에 야, 오창석을 인용해 줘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저는 어, 이 어디, 아무데나 뭐 남의 거 함부로 쓰는 사람 아닙니다. 어쨌든 그냥 그건 그렇고, 어, 낙태금지를 두고 한국은 무법, 미국은 갈라졌어요. 아, 미국 사회는 이제 낙태금지법으로 두 개 갈라졌어요. 그러니까 연방은, 연방 대법원은 낙태금지. 근데 캘리포니아 같은 민주당 주도의 주는 뭐 어쨌든 그거는 우리는 보호한다. 자기결정 이런 식으로 가고 있어요. 문제는 근데 한국이 문제죠. 한국은 이천이십 년까지 대체입법 없이 그러니까 일종의 한정위헌을 했어요. 근데 시간이 지나서 바꾸지 않았어요. 이제는 무법입니다. 지금 조항이 사라졌어요. 형법에 낙태죄가 사라져버렸어요. 이걸 어떻게 될지도 몰라요. 그런데도 정치권에서는 그냥 세워라 내어라 하고 있어요. 어, 심각한 형태의 여성과 모자 보건에 대한 위험 상태가 있는 상태입니다. 참 갑갑하죠? 음. 아, 지나가는 길에 <laughs> 이 이수건 광주지검장이 새로 이 신임으로 나왔나 봐요. 근데 이 사람이 참, 뭐 내가 이 사람이 누군지 모릅니다. 이 사람이 취임사에서 검찰은 헌법이 규정한 유일한 영장 청구권자로서 적법 절차를 준수하도록 감독하고 주권자인 국민의 인권을 보호할 의무가 있다. 그런데 이거는 잘못된 말입니다. 왜냐하면 공수처 검사도 영장 청구권자입니다. 목이 갑자기 <clears throat> 알만한 사람이 <clears throat> 알만한 사람이 이런 어 죄송합니다. 어 목이 갑자기 잠겼네요. <clears throat> 알만한 사람이 이런 얘기를 한다는 건 유감스럽죠. 우리 헌법체계 하에서는 검찰의 검사만이 영장 청구권자가 아닙니다. 광주지검장, 검사장쯤이나 된 사람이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공수처 검사도 영장 청구권자입니다. 그리고 주권자인 국민의 인권을 보호할 의무가 있는 거 누가 모릅니까? 검찰이. 근데 왜 검수완박이라든가 이런 논란이 벌어졌습니까? 여태까지 검찰이 본인의 임무를 제대로 했느냐? 충실하게 했느냐? 안 했고, 사건을 조작하고 증거 조작하고 엉망으로 만들어내고 별의별 짓을 다 했고, 자신들의 이, 그리고 결국은 정치검찰이 돼서 권력을 얻고 그랬기 때문에 이 논란이 벌어지는 거 아닙니까? 제발 자기가 입에서 입으로 내뱉은 말로 어, 국민의 인권을 보호하겠다고 했으면 그대로 하십시오. 어, 그대로 하면 됩니다. 딴소리 말고, 딴소리 말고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자, 공개를 하십시오.
광주지검이 본인이 광주지검장은 광주지검이 앞으로 얼마만큼 인권보호, 영장, 유일한 영장 청구권자라서 인권보호를 해왔는지 그걸로 평가받으십시오. 입으로 떠들지 말고, 입으로 떠드는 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가해자의 사과는 돈으로 한다. 검사 또는 수사 권력을 가진 자들은 말로 떠드는 행동으로 보이십시오. 행동으로 인권을 보호하십시오. 그럼 믿겠습니다. 그게 중요한 거 아닙니까? 자, 사실 이전부터 좀 다루려고 했던 게 성범죄 교사 구십 퍼센트가 가중처벌 피했다. 이게 뉴스타파 함께 재단에서 세명대 저널리즘 스쿨 대학원에서 스쿨미투 판결문 이백구십칠 건을 분석해 보도했는데 결국은, 결국은 성범죄 교사 열 명 중 아홉 명이 가중처벌을 피했고 오히려 솜방망이 처벌. 이천십팔 년부터 지난해 말까지 사 년 동안 자기가 근무하던 학교 학생들을 성추행, 성폭행 저지른 교사란 것들이 백오십오 명, 이백구십칠 건 분석을 했는데 무죄가 십칠 명, 유죄가 백삼십팔 명, 유죄 중에 삼십칠 명은 성폭력처벌법, 아동복지법, 아동학대처벌법, 백한 명은 아동아청법이 적용됐는데 문제는 유죄가 확정된 교사 백 명 중 백한 명 중 아홉 명이 팔십구 점 일 퍼센트입니다. 청소년 성보호법이 십팔 조가 적용되지 않아서 결국은 이 가중처벌 조항입니다. 그게 뭐냐 얘들이. 그냥 단순 처벌만 다 받았다. 그건 뭐냐면 제대로 수사가 된 거냐? 아니면은 뭔가 판사가 잘못 판단한 거냐? 가중된 것도 아니고 그냥 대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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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 강경이 이루어져 갖고 원래 형보다 반타작, 벌금 오백만 원, 다섯 명을 열두 차례 강제 추행했는데 징역 일 년 육 개월에 그쳤어. 검사라는 것들도 그렇고 판사라는 것들도 보세요. 광주지검장님, 이걸 보고 정의로운 사회라고 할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문제는 근데 왜, 왜 대검찰청에서는, 즉 말하자면 왜 이들한테 청소년보호법 십팔 조 가중처벌 조항을 제시하지 않아서 어, 공소 제기하지 않았습니까? 공소 제기를 왜 적용하지 않았습니까? 공개해 주십시오 그랬더니 공개를 거부했어요. 이런 것들입니다. 즉 말하자면 수사를 했는데 수사가 어떻게 됐는지에 대해서 국민한테 공개를 안 해. 지들이 알아서 잘했다고 해. 그 기소를 했는데 어떤 조항을 왜 적용했는지에 대해서 공개를 안 해. 그냥 대충 했어. 그러니까 형량이 처, 처참하게 나와. 왜 이렇게 나왔는데 설명을 해줘. 어, 이거 설명할 의무 없어. 공개하지 않아. 이게 정의입니까? 검사가 무능해서 그런 건지, 아니면 몰라서 그런 건지, 아니면 일부러 그런 건지, 담당 판사, 검사, 인터뷰 시도하고 뭐 해도 입 꾹 다물고. 이게 정의입니까? 개판이죠, 개판. 공소장 변경 요청은 법원의 의무가 아니다. 그러니까 이런 성범죄자들이 판을 치는 거죠. 어, 즉 말하자면은 자기들은 정의롭다고 얘기를 해요. 그죠? 자기들은 한국의 그 성범죄 아니면 범죄 뭐 해결률 뭐 구십오 퍼센트 막 그런 얘기해요. 근데 정작 그 내용을 보면 이게 제대로 된 건지, 제대로 기소를 한 건지, 뭘 한 건지 알 수가 없어. 지들이 지들만 알고 있으니까. 수사한해도 무슨 뭐 무슨 연쇄살인이든 뭐 살인이든 했다고 하는데 이게 제대로 한 건지 이게 진짜 맞는 건지도 모르겠어. 대충 끼워넣기 한 건지. 검사 애들은 이걸 적용해야 되는데 저걸 적용했는데 이건 이건 잘못한 거 아니야? 어떻게 잘못했는지도 몰라. 그냥 대충 나중에 나가서 이제 자기가 다 했다. 응? 열심히 성보 전담, 어? 검사다. 탁. 내용은 몰라. 너 이건 모르는데 이런 개판이 있습니까? 이게 정의입니까? 아, 참 답답하죠. 아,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엄정하게 사건 기록에 대한 공개, 여기에는 공소 제기 근거에 대한 공개도 포함하고 판사들도 왜 이런 판단을 내는지에 대한 공개, 이게 바로 수사 권력 또는 사법 권력에 대한 시민적 통제입니다. 근데 하나도 하나도 안 합니다. 판사도 쌩까고 검사는 더 심하고 경찰이란 것들도 쌩까고 지들이 뭐 되게 잘하는 줄 알아요. 웃기고 꼴값 떠는 거죠. 뭘 잘합니까? 뭘 잘하는지 알는 건 자기들이 해놓고 자기가 판단하면 그게 객관적이라는 게 우리가 내가 국어를 잘못 알고 있습니까? 어쨌든 그래서 답답할 뿐입니다. 성범죄 교사 구십 퍼센트가 가중처벌을 피했어. 왜 그 적용을 했는지에 대해서 얘기하지도 않아.
자, 저는 이제 뇌피셜 녹음하러 갑니다. 자주자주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